안녕하세요. 저는 향기를 만드는 조향사이고요. 50만 완판 비건 디퓨저와 섬유향수 브랜드 다비 디퓨저의 대표 이은비입니다. 네, 회사의 방향성에 되게 고민이 많은 시기였는데 저희 스타럽스 4기의 제주도 대표님께서 강력 추천을 해주셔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스타럽스는 초기에 이런 사업가분들을 위한 정말 최고의 프로그램이 아닌가 싶어요. 멘토 요청을 하셨을 때도 비슷한 카테고리의 대표님을 또 멘토로 해주셨고, 그리고 피칭 이제 멘토님께서도 저희의 강점이란 이런 장점들을 집어주시면서 피칭 실력도 조금 더 정말 훨씬 도움을 받은 것 같고, 그냥 모든 프로그램이 정말 제가 필요했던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저는 향기가 엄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느끼거든요. 제가 실제로 좀 우울했을 때도 저는 향기 테라피 같은 걸로 정말 큰 힘을 얻었고, 향기를 그냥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런데 이제 시중에는 좀 많은 종류의 향이 없었고 머리가 아팠고, 그래서 정말 다양한 향을 보여드리는 제품은 없을까 고민을 많이 해서 정말 부족한 부분들을 다 메꾼 그런 향기 제품인 것 같습니다.